아, 지난주까지 살펴본 그 다니엘의 그 예언해 놓은 역사를 보면은 그냥 왕들의 역사였죠. 다니엘은 이 말씀을 기록을 할 때 앞으로 일어날 이백 년에서부터 사백 년 후에 일어날, 아, 장차 일어날 그 일들을 기록을 했는데 전부 다 왕들의 역사입니다. 다른 나라와의 관계에서 전쟁을 하죠. 또 전쟁을 하고 패하면은 또 보복 전쟁을 하고, 그래서 또 죽이고 보복을 당하고 나면 또 정배했다가 그 보복 당한 나라가 또 일어나서 보복을 하고, 또 전략 결혼을 하고 그 전략 결혼을 해도 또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또 쳐들어가서 또 죽이고 점령하고 정복당하고, 뭐 이와 같은 어두운, 아, 그러면서도 지극히 인간적인 역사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하나님께서 기록을 하게 하실 때 왕들의 관점에서 모든 것들을 다 기록을 하게 하셨죠. 왕. 왜 그러냐 하면은, 아, 적 그리스도의 출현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을 해놓은 것입니다. 가까운 미래에 이백 년에서 사백 년 후에 일어날 미래를 다니엘이 기록을 하다가 갑자기 오늘 본문 말씀에는 먼 미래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때의 무대로 독자들을 끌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로 예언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역사의 마지막 날에 관한 예언에 속했기 때문에 사실은 다니엘도 자신이 기록을 하면서도 그게 어떤 것인지를 정확하게 잘 알지는 못했습니다. 다니엘 십이 장 팔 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즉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다니엘도 사실 기록을 하면서 어, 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깨닫지 못했습니다. 다니엘서의 이 마지막 부분 십일 장 이 마지막 부분부터 십이 장까지 이 말씀들은 사실 신구약 중간기 정도가 아니라 맨 역사의 마지막, 마지막에 관한 예언, 그 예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다니엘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때에 이제 말씀을 기록을 하다가 사실은 십일 장과 십이 장은 이게 구분되어 있는 거 아닙니다. 원래 이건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니라 후대 학자가 보-, 어, 이 구분하기 위해서 십일 장, 십이 장 또 일 절, 이 절 이런 걸 넣었지 원래 성경에는 이 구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일 장 사십오 절과 십이 장 일 절은 그냥 연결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역사의 연결, 연결성이 있는 거죠. 그때에, 그러니까 그때 그러면 이게, 어, 음, 다니엘 예, 여러분 다 같이 핸드폰 꺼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다 꺼내셔가지고 보십시오. 진동으로 얼른 바꾸시기 바랍니다. 아, 사백 년, 이백 년 뒤 또 사백 년 뒤에 일어날 일인 줄로 알았는데 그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십이 장 일 절 말씀, 이 절 말씀을 그때에 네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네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그러니까 이게 역사의 한 중간에 있는 그와 같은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그리고 이 절 말씀, 땅에 티끌 가운데서, 티끌은요 흙을 말합니다. 우리 인간을 티끌 가운데에서 창조하셨죠. 그 흙과 티끌은 같은 의미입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이 자는 자는 죽은 자를 말합니다. 무덤 가운데 그 들어가 있는 자들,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이 부활을 말하는 거죠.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그러니까 천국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부활을 했는데 그들 중에서 영생을 받는 자도 있고, 그 다음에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지-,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부활을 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천국으로, 또 어떤 사람들은 지옥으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다. 그러니 이 말씀이 단순히 다니엘이 이백 년 뒤에 또 사백 년 뒤에 일어날 일을 기록을 만 한 것이 아니라 그 기록을 하다가 갑자기 벙 뛰어가지고 맨 마지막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 일어날 그 사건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 인류 역사는요, 전쟁의 역사입니다. 서로 죽이고 정복하고 그 전쟁을 수행을 하다가 맨 마지막에도 전쟁으로 끝을 냅니다. 이런 마지막 전쟁을 보통 성경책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눈 뜨고 저 보십시오. 뭐 눈 감으면 그 답이 보입니까? <laughs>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그러죠. 그것도 돈이 들어가네요. 아마겟돈이네요, 그죠? <laughs> 아마도 겟돈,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은 전쟁으로 끝이 납니다. 근데 이 역사들 보면은 계속 전쟁, 전쟁, 전쟁이었죠. 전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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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 하다가 마지막에 아마겟돈 전쟁으로 끝이 납니다. 이런 면에서 세계사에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나는 것은 정상적인 겁니다.
작게는 이 전쟁은 개인사의 전쟁이 있죠. 가정의 전쟁이 있고요. 나, 나 자신 사이 안에서도 전쟁이 있고요. 가정에서 일어나는 전쟁도 있고 또 단체가 일어나는 전쟁이 있고 국가 간에 일어나는 전쟁들이 있습니다. 내 안에서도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나는데 로마서 칠 장에 근거하면은 선을 향하기 원하는 내 순수한 영혼이 있고 내 안에 또 악이 함께 있는 것이라, 이 둘이 서로 싸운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곤고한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나님께서는 그 싸움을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죄와 더불어서 끝까지 싸워라, 이겨라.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러한 개인의 전쟁이 있고요. 크게는 국가의 전쟁으로 점철이 되는 역사, 마지막에도 전쟁으로 끝이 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이 예수님 재림 직전에 일어날 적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적그리스도는 단수로 나오고 그리고 적그리스도들이 나옵니다. 적그리스도들 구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방을 하죠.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인데 마치 자신이 진짜 그리스도인 것처럼 하면서 결과를 보면은 완전히 예수님과 대비가 되는, 반대되는 그런 사람들이 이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러나 진짜 적그리스도가 출현하기 전에 많은 적그리스도들이 올 겁니다. 그래서 이 많은 적그리스도 비슷한 이런 놈들이 와서 진짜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었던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실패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예수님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죠. 이것은 곧 장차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모세도 예수님을 보여준 인물이었고 요셉도 아브라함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전부 다 그리스도를 보여주었던 예표들이었습니다. 적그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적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적그리스도들, 적그리스도를 닮은 적그리스도들이 많이 일어나는, 일어나는 것이, 그들이 바로 앞에 언급했던 왕들의 역사들입니다. 서로 죽이고 보복하고 또 죽이고 보복하고. 성경은 이 적그리스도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죠. 먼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적그리스도가 오면 이렇게 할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앉을 겁니다. 뭐 교회에 앉는다는 이런 말이 아니고요. 교회는 물론 파괴를 많이 할 것이고 성전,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에 앉아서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들이 기다리고 있던 그리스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도 이와 비슷한 일을 했습니다. 다만 그는 장차 일어날 진짜 적 그리스도의 예표에 불과한, 그림자에 불과한 사람이죠. 근데 실제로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는요, 자기를 신격화했습니다. 군림을 했죠. 그래서 백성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었던 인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통해서 이런 자가 일어날 것이고 결국 이런 자보다도 더 강력하고 더 엄청난 죄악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다. 인물이, 그런 인물이 나타날 것인데 그는 전 세계를 다 혼란스럽게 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나타날 적그리스도의 특징이요, 본문에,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옵니다. 통치자, 왕, 대통령과 같은 자들 통해서 이런 자들 중에서 적그리스도가 실제로 나타나서 통치를 하게 될 겁니다. 이런 면에서 이 악한 통치자들은 전부 다 적그리스도를 보여주는 면면을 보여주고 있는 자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의 네로 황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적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는 사람이죠. 삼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제 적그리스도의 그 모습이 나옵니다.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임이라. 첫 번째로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즉 철저하게 자기 뜻대로 행합니다. 아, 적그리스도는 그렇습니다. 이제 통치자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왕들과 대통령들, 통치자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철저하게 자기 뜻대로, 법이 아니라 자기 뜻대로 행하는 자가 일어날 겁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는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분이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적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적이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 척하기는 하는데 대적하는 자입니다. 아, 그는 예수님을 질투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와 비슷하게 행동을 하기는 하려고 하지만은 사실은 정반대의 삶을 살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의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려면은 우리 삶에서 내 뜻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뜻이 가장 중요합니다. 분노하려고 해도 아버지께서 그건 아니다라고 하시면은 그 아버지 뜻이 제일 중요한 거죠. 나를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아버지의 뜻은 제쳐놓고 내 뜻, 그것은 사탄의 영향권 아래 나를 던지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적그리스도의 첫 번째 특징은요, 철저하게 자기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법이 없습니다. 자기의 말이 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서 저거는 아닌데 아닌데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밀고 나가는 그런 통치자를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철저하게 자기를 신격화합니다. 삼십육 절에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자기 자신을 신보다, 하나님보다 더 크다 하라고 하는 거기까지 올라가는 것이죠. 사탄의 타락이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기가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길이라 하나님이 되려고 했었죠. 그러다가 천국에서 쫓겨난 자가 사탄 아닙니까? 근데 이 땅 위에 와서 그가 또 어떡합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너도 하나님처럼 된다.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자기 자신을 신격화시키는 본능이 그래서 우리 인간들 속에는 다 있습니다. 아담이 타락을 하면서요, 그 마음속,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들어온 것이 거하는 죄 아닙니까? 원죄, 거하는 죄가 들어왔고 그 거하는 죄의 특징은 하나님처럼 되는 겁니다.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의견을 낼 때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는 끝까지 주장을 해야 됩니다. 그건 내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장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냥 끝까지 밀고 나가야 됩니다. 정권이, 잘못된 정권이 들어서서 교회를 핍박, 그러면은 우리는 끝까지 나가야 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나 진리 문제가 아니면은 내 의견을 절대적인 것처럼 그렇게 끝까지 밀고 나가는 거, 자신을 신격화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안에 그와 같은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상대방의 말씀에도 귀를 기울이고 들어보고 내 것만 옳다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옳다라고 끝까지 주장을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지 그 이외의 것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끊임없이 자신을 높이려고 합니다. 신들 위에 좌정하기를 원하는 거죠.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는 욕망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적그리스도가 왔다 그러면은 저는 우리 세대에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잘 보시면은 절대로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보다도 더 높은 위치에 자신을 둘 겁니다. 이런 특징은 그리스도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면서도 자신을 그렇게 높이지 않았습니다. 종의 모습으로 오셨죠. 종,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섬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적그리스도는 통치자의 모습을 가지고 자기 뜻대로 할 겁니다.
삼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그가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 하고 그의 조상들의 신들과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어떤 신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모든 신적인 존재를 자기 발밑에 두려고 할 겁니다. 교만한 거죠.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 이게 뭘까요? 여러분, 여자들이 흠모하는 건 뭡니까? 화장품입니까? 향수, 또 가방, 뭐 이와 같은 거, 옷. 여기서 말하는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은, 흠모는요, 사모하는 것을 말하는데, 유대인 여자들에게는요, 은연중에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흠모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메시아가 여자의 후손으로 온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 태에서 혹시나 메시아가 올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이것을 흠모하고 있습니다. 사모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이 적그리스도가 오면 돌아보지 않는다고 그랬죠. 즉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무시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로지 적그리스도 자신만이 신으로 인정받기를 원하는 모습이죠. 세 번째로 적그리스도가 공경하는 것이 있는데요. 공격이 아니라 공경. 그것은 바로 힘입니다. 삼십팔 절에 그 대신에 강한 신을 공경할 것이요 라고 했죠. 적그리스도가 숭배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힘입니다. 힘이 그의 정의가 되는 것이죠. 예의고 예의라든지 정의라든지 질서라든지 법이라든지 다 필요 없습니다. 힘만 있으면 됩니다. 정치인들 중에서 진짜로 법도 없고 질서도 없고 예의도 없고 오로지 권력과 재물만 잡으면 된다고 하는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 여러분 정말 깨어나셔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늘 기도하면서 그런 자가 대통령이 되기를, 통치자가 되기를 원치 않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그러한 자가 통치자가 된다면은 이것은 끝이 다 왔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를 해주는 것입니다. 지금 마지막 시대, 이와 같은 시대에 만약에 그러한 자가 득세를 한다. 성경 말씀에는 그러한 자가 득세할 때가 온다라고 그랬습니다. 시편 말씀에 보면은 의로운 자가 사라져버리고 비루한 자가 날뛴다라고 그랬습니다. 의인은 사라져버리고 비루한 자가 날뛰는 세상, 그것이 바로 마지막 때의 모습입니다. 적그리스도가 오는 그와 같은 때죠.
그때가 되면은 주의 재림이 정말 가까이 다가왔다라고 봐도 무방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이상하게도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 재물을 가지고 있는 자로 이 세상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가장 연약한 자로 오셨죠. 하나님이면서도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방이 없어가지고 말구유에 오셨고, 예수님 사역하시던 그 기간 동안에 집도 없고 머리 둘 곳도 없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온갖 고초를 다 당하셨죠. 근데 그분이 바로 그 모습이 만왕의 왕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방법과 이 적그리스도의 방법이 완전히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권력과 재력이 하나님을 증명한다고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적그리스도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마지막 전쟁의 직접적인 원인이 바로 이 적그리스도가 될 겁니다. 소위 아마겟돈 전쟁의 모습이 사십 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사십 절을 보시면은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와 힘을 겨룰, 이 남방왕은 남쪽에 있는 애굽 왕과 그의 세력들을 말합니다. 동조한 그 모든 세력들이 그와 힘을 겨룰 것이나, 여기서 말하는 그는 로마를 중심으로 일어난 왕을 말합니다. 지금의 저 유럽, 유럽 쪽을 말하는 것이죠. 원래 그 유럽 쪽은 형제국입니다. 하나의 나라였었는데 다 나뉘어진 것이죠. 유럽에 거기에서 일어난 그 왕과 힘을 겨룰 것이나 북방 왕이, 이 북방 왕은 이제 지금 성경학자들은 러시아와 러시아를 함께 그 힘을 모으고 있는 그의 세력들을 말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북방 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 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 와서 그 여러 나라에 침공하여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 엄청난 세력이 와서 쓸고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십일 절 보면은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이 적그리스도가 영화로운 땅 그러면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많은 나라를 패망하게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적그리스도가 이스라엘에 들어갈 겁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는 이 아마겟돈 전쟁에 관한 예언이 나오는데요. 우리는 여기에서 적그리스도가 마지막 전쟁을 불러일으키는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 폴짝폴짝 뛰는 어떤 더러운 영, 영이 어디에서 나오냐 하면은 용의 입과, 용은 사탄을 말합니다. 짐승의 입과 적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적 그리스도. 그러니까 적 그리스도 입에서 나오는 거죠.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여기서 말하는 거짓 선지자. 여러분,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뜻을 선포해주는 사람을 선지자라고 그러죠. 근데 거짓 선지자 그러면은 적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사탄과 적그리스도와 연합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준다고 하는 이 거짓 선지자, 저는 개인적으로 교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교황. 왜냐하면 다른 요한계시록 다른 성경에 교황을 묘사하는 아, 이, 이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의 입에서 더러운 영이 나옵니다. 더러운 영, 귀신의 영이라고 그러죠. 근데 그 더러운 영들이 어디로 갑니까? 십사 절 말씀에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지금은 왕이라, 당신은 왕이라고 그랬지만 지금은 대통령을 말합니다. 통치자들을 말하는 거죠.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전 세계의 통치자들에게 들어가서, 더러운 영이 들어가서 전쟁을 수행을 하자. 그래서 막 욕심과 욕망을 일으켜서 전쟁을 일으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 전쟁이 바로 마지막 전쟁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에 이 전쟁과 무엇이 바로 직결해서 연결이 되냐 하면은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마지막 아마겟돈이 전쟁을 준비를 해서 이제 막 모으는데 전쟁이 막 일어날 것 같은 그 순간에 십오 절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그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보라, 내가 갑자기 오겠다 그 말입니다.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어, 우리 성도들은요, 지금 옷을 준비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옷은요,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근데 벌거벗고 다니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옷을 준비해서 입고 다니라 그 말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옷이 있으면, 영적인 세마포 옷이 있는데 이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랬죠. 즉 이 옳은 행실, 의로운 행실, 착한 행실이라고 성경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옳은 행실은 곧 성령과 더불어서 행하는 모든 것을 다 옳은 행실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령과 더불어서 행하는 모든 것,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 이것이, 이것을 가지고 천사들이 옷을 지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입을 세마포 옷이죠. 이 옷은 성도들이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 개인들이 입을 옷은 여러분 개인 개인들이 준비를 하는 것인데요. 언젠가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바가지에 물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 바가지에 물이 가득 들어 있는 곳에 스펀지를 딱 넣으면은 두 가지가 되는 거죠. 스펀지를 딱 넣으면은 물이 스펀지에 들어간 거죠. 스펀지가 물에 들어간 거죠. 즉 하나가 된 겁니다. 근데 그 스펀지를 들어서 짜면은 물이 나오겠죠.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을 말하는 겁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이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 사람이 입을 열고 그 사람이 행동을 하면은 그 안에서 성령께서 나오시는 겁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하고 성령께서 하기를 원하시는 행동을 하고, 천사들이 바로 그 선한 행실, 그 의로운 행실을 가지고 옷을 짓는 거죠. 그래서 김덕인 권사님이 천국에 딱 가셨는데 그 의로운 행실을 보시고 주님께서 옷을 다, 세마포 옷을 천사들이 지은 얼마나 탁월한 옷이겠습니까? 그 옷을 입고 다닐 겁니다, 우리가. 근데 오늘 이 말씀에 누구든지 깨어 자기의 옷을 지켜, 옷을 지켜, 이 말씀은 아무리 환난이 와도, 아무리 저 이 통치자들의 우리를 성도들, 이 백성들로 하여금 억울한 일을 당하게 해도 그 속에서 옷을 지켜라. 성령과 더불어서 동행하는 것을 잊지 말라, 그 말씀입니다. 옷을 지켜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도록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죠. 예수님 재림하실 그때 도둑같이 갑자기 오실 건데 그때 우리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따라서 하겠습니다. 준비해야 됩니다. 잠을 자면 안 되고요, 준비를 해야 돼요. 그 잠자는 것이 무엇인가? 성령 하나님과 더불어서 동행하지 않는 것이, 동행하지 않는 그것이 잠자는 겁니다. 나 주님과 더불어서 동행하는 성도는 옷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옷. 오늘도 우리는 갑니다. 이수교회로 갑니다. 성령과 더불어서 동행해서 가는 겁니다. 가지 못하시는 분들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가서 그 젊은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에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서 그 용사들이 살아나게 해 주옵소서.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겁니다. 성령과 더불어서 동행하는 겁니다. 또 여러분의 가정에 돌아가서 그곳에서 나는 혼자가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과 더불어서 대화를 하고 그 마음을 가지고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을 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 전쟁과 함께 예수님의 재림이 있을 겁니다. 역사는 전쟁으로 점철이 되죠. 사이사이에 잠깐 잠깐 평화가 있는 것 같지만 그것 또한 전쟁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우리 대한민국 지금 전쟁을, 전 세계가 전쟁을 준비할 수 있도록 무기를 공급하는 나라가 지금 되어 있어요. 전 그런 면에 있어서는 조금 마음이 힘듭니다. 그러나 북한과의 그 전쟁을 위해서는 또 힘을 길러야 되는 것도 사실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는 백성들은 그래서 낙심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셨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대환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주셨습니다. 풀무불에 던져져도 그곳에서도 지켜주, 사자굴에 던져져도 그곳에서도 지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늘 동행해야 됩니다. 지금 이 시대는 정신을 더 바짝 차려서 새벽 예배도 해야 되고 기도 생활도 해야 되고 삶 가운데에서 성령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주님께서 바로 그와 같은 백성들 옷을 준비를 해 주실 것이고, 또 그와 같은 백성은 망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승리의 환호성을 지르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성령과 더불어 동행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